신병이 어딘지 아시죠?
신장,
신.
신장, 콩팥.
그렇죠.
신장, 신장.
예, 신부전인도 있고요. 심부전도 있습니다.
네.
심장도 있고 우리가 말하는 콩팥도 있고. 근데 지금 여기 신병혈은 지금 이제 콩팥 얘기한 겁니다.
예, 예.
여기는 혈자리는 외과첨 전방에서 수직으로 4촌 올라간 곳 그랬어요. 그래서 외과첨 그렇게 가운데가 아니라 앞쪽에서
네네.
비골 소두까지 연결한 곳에 3분의 1. 이해가 되셔요?
네.
네. 야, 여기는 뭐 담경이라고 봐야 될 거예요. 우리 그 경락으로 보면은.
아, 저기 제 생각에 신장병 등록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양보보다는 담경보다는 조금 더 앞에, 조금 앞쪽이겠지. 조금 더 앞쪽.
아, 아, 아,
네.
아,
그러니까 바깥쪽 복송뼈 외과첨 앞쪽하고 비골소두가
얘기해도 되는
어딘지 아시죠?
네.
네.
예. 그 3분의 1 딱 이렇게 잡아갖고 현종 위에 1촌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바로 1촌 밑에가 현종입니다.
예,
여기는 치열을 할 때는 양쪽을 동시에 치열을 하든지 아니면은 좌우 교체 치열을 하라고 그렇게 돼 있죠.
예.
자침은 3촌 침으로 1에서 1.5촌인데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1촌이 그러니까 우리가 30mm를 그냥 대략 1.3촌이나 1.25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 30mm 쓰는 거를. 이렇게 그 기본으로 항상 갖고 계셔야 돼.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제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걸 정확히 얘기하기에는 좀 그런데 어떻든 침을 갖고 얘기를 하자 그러면은 30mm를 한 1.3촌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1.5촌을 올라오면은 30mm는 좀 작겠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거의 이 평형침은 40mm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제 이롱혈이라든지 뭐 견배혈이라든지 이런 데 놓을 때는 이제 다리가 굵은 사람 60mm, 50mm 이제 그거 쓰죠.
여기는 자침 그 침법은 일보도이, 또 제삽 자침법. 제삽법 아시죠? 제삽.
한 번 더 설명해 주세요.
찔렀다 뺐다 찔렀다.
네.
했다
찔렀다 뺐다 하는 거 제삽, 돌리는 거 좌우로 돌리는 거는 염전이죠. 국한성 침감 또는 방사성 침감. 그러니까 침 꽂는 부위만 이렇게 뭐 뻐근하니 아플 수도 있고, 그냥 팍 퍼져서 뭐 전기 오는 식으로 이렇게 방사성으로 침감이 올 수도 있고 그런다는 얘기입니다. 기능은 경락과 맥락을 소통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어혈을 삭히고 양기를 보호하고 비장과 신장의 기능을 강화하는 심신을 안정시킨다 그랬습니다. 급성 신염, 만성 신염, 그러니까 콩팥염증 지금 얘기하는 거죠. 신우염, 방광염, 요도염, 고환염, 임포텐츠, 조루, 야뇨증, 헤르니아, 담마진. 담마진 아시죠?
두드러기.
응?
불마진이 두드러기라며. 아니에요? <laughs>
헤르니아.
헤르니아는 어지러움.
헤르니아는 탈장.
헤르니아는 어지러움.
탈장이고 담마지는
아닌가?
단마지는 두드러기가 맞는 것 같고,
예, 두드러기 맞고요. 담마진은
헤르니아는 뭐예요?
탈장이에요, 탈장.
헤르니아는 탈장.
그러니까 음낭 쪽 탈장을 얘기합니다. 남자들 음낭 쪽으로 장이 탈장되는 걸 헤르니아라고.
임포텐츠가 탈장이라고 써있네.
예. 여기
임포텐츠는 발기부전.
임포텐츠 발기부전? 근데
네, 한번 침을 한번 다 놔봅시다. 여기도 양측 동시 치열이니까 그냥 양쪽으로 한번 다 놔보죠 뭐.
발.
헤르니아
족소음 신경하면서 그 방광염을 치료하는데 이거는 반대네요, 그죠?
네, 아까 우리 윤 목사님 얘기하신 대로
예.
이제 반대쪽이 또 치료가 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침첨이 들어가는 데는 그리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요.
안쪽에서 찌르든 바깥쪽에서 찌르든.
조사법을 쓰라.
그래서 이제 그 침을 그냥 통과시키는 그런 침도 있잖아요.
사음교 위치랑 그러면 이거랑은 좀 차이가 있겠네요, 그죠?
아니죠. 상홍교는 3천이고.
그쵸, 3촌이니까.
네, 이거는 좀 더 올라오잖아요.
1촌 정도?
예, 1촌 정도.
이제 다리, 사람 키에 따라서 다리 그 뼈마디 길이가 다르니까 그냥 3분의 1을 이렇게 잡고 놓은 거의 가장 골도법으로 제일 정확합니다.
그렇죠. 아파요, 상당히?
몇 촌 몇 촌보다는 3분의 1, 뭐 2분의 1 이게 더 정확하죠.
아니 껍데기.
직자네, 직자.
직자, 예.
직자네.
아이고. 와, 전기와.
전기 와요?
네.
찌릿하죠?
네.
예, 막 그 얼마나 전기가 세게 오냐면요.
오.
저는 그걸 못 느껴봤는데 침 놓은 사람 손으로 전기가 온다고 그래요.
나도 찌릿 양 직자가 아니라 약간 <laughs> 어우, 40mm 들어가려니까 너무 찌릿찌릿해.
나 살이 많지.
어우, 아파.
수지도 그냥
찌릿했어.
예, 맞아요. 자극이 너무 세서 더 못 느꼈어요, 느낌. 그러면 이 정도만?
양쪽에 찔러래, 양쪽.
움직이기가 어려워. 야야야.
이게 이제 어차피 신경침이니까 어떤 침감이 정확히만 오면은 빼버려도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제 다른 사람한테 침을 놔줄 때는 사람들이 찔렀다 빼보면 조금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침법도 있기는 있는데 그래도 침이 좀 꽂아져서 조금 있는 거를 사람들이 더 믿음이 가니까.
이 침감이 없으면은 잘못 놓은 거예요?
침감이 없으면은 제사버려야지.
제사?
지금 그래서 제사법을 여기 쓰는 거예요.
뺐다 이렇게.
뺐다 다시 찔러보는 거예요. 뭐 그러면은 올 수 있어요. 아니면은 꼭 그 자리에서 찔렀다 뺐다 해갖고 안 되면은 약간 돌려갖고 찔러버려요. 좀 더 옆에나 위에나 이렇게.
정확히 직자 하니까 안 아파요. 다 들어갔어요.
그분들 그러면 식사를 해보세요.
왼쪽에도 넣어도 된다는 거잖아요. 좌우, 그죠?
네, 양쪽에 다 놔도 됩니다.
양쪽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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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신경.
40mm 치니까 뼈에 걸리네.
왜? 뼈 있잖아.
예.
다리목.
예.
요 근육을
염증, 지금 뭐 여기 거의 다 염증이잖아요.
나는 이걸
살짝 꺾어서.
급성신염, 만성신염, 신우염, 방광염, 요도염,
예.
그렇죠.
예.
구멍 있는 데다.
고환염.
이렇게 다 들어가네.
그리고 직자로 놓으니까 안
그렇지.
이렇게
예.
아프더라고요.
뺐다가 다시 이렇게 살짝
근데 나도 그 뼈
다른 데 하니까 아프더라고요.
그렇게 했더니 조금 뺐다가 쭉 뺐다가 다시 빼고 제가
쪽으로 붙이니까 엄청 강하더라고.
아마 뼈 쪽으로 붙이면은 거의 침이 보면은요, 뼈 쪽으로 붙이면 더 아픕니다.
더 많이 넣어야지.
뼈 그 골막이라고 해서 뼈 바로 옆에 있는 막을 건들면 아파요. 근데 효과는 더 많이 있고, 이제 그 동시침에서 침을 올 때 뼈 쪽에다 바짝 붙여서 놓으면은 뼈를 치료할 때, 이렇게
뺐다 건들지 마. 뺐다가
꼭 동시침이 아니라도 우리가 침을 놓을 때 뼈를 치료한다고 하면은 가능하면 뼈에 붙여서 놔야 돼요.
근데 또 뺐다가 다시 빼. 그러면 안 아파. 그래서
음.
장난이지.
빨리 오라고 전화해봐.
괜찮으세요? 나는 제일 좋아.
그러면 40mm 다시.
네.
40.
찌릿해지만 그러고
나도 40mm.
네.
계속 찌르니까 또 괜찮아.
나 지금 계속 지금 찌릿찌릿.
네, 잡았어요?
어,
이쪽으로 더 찌릿하고 저리 들어가고.
네.
절반 딱 들어가고 절반 이상을 못 들어가겠어. 너무 짜릿해가지고.
어. 오, 처음에는 저도 너무 찌릿했어요.
네.
그래갖고 근데 살짝 조금 비틀고 찌르니까 그다음부터
여기 누르니까 찌릿찌릿하다.
좀 잡아요.
그냥
난 뺐어, 한쪽은.
<laughs> 뺐대죠?
네.
정확한 위치 직장인가 봐요.
응.
정확한 위치 직장이죠.
에이.
아, 이거 찌르니까 피가 나오고
아, 완전 빼자.
제가 얘기했잖아요. 세 마리 있다고.
이쪽은 안 나오고 이쪽은 피가 나오고
정확한 직장이죠.
네.
적어요.
아니, 오시는 제가 다 알아요. 12시쯤에 오고 저녁에는 초저녁에도 오시더만.
어?
더 쓸까?
알았습니다. 아무튼 잡아주세요. 네.
물었을까?
잡았대요, 한 마리?
아니, 못 잡아.
그러니까
용량가 보다.
어저녁에도 와갖고 세 마리 봤.
고기는 보셨구나.
괜찮아, 내 거니까.
이제 포수가 잡으면은 안 줘요. 그거 갖고 가면 돈을 40만 원 주거든. 군에 가면.
포수 잡은 건 자기가 가져가야 돼.
네, 가져가야 돼.
40만 원이나 줘요?
40만 원.
잡으러 다니세요? 아주 좋아요.
거기다 뭐 넣으셨어?
자, 이렇게 해서 또 신병일까지.
이렇게 침감을 딱 느꼈으면 그냥 바로 빼도 효과는 있다.
걔네도 이게 계속 조금만 알아요.
다 놓으셨죠?
네.
자, 이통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5번.
아, 걔는 안 나봤어.
뭐 글자 그대로 위에 통증이 있을 때 이제 뭐 그냥 쉽게 얘기하면 배 아플 때 놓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아, 배 아프.
자, 혈이는 구각에서 직하방으로 1촌 내려간 곳. 자, 구각, 요 입술 끝허리에서 1촌을 내려오면 됩니다.
40mm, 30mm나.
여기서 1촌. 그래서 아랫입술의 바로 아래측에서 입술 정중앙으로부터 옆으로 1촌 떨어진 곳, 승장 예방 1촌. 승장이 어디냐면은 우리 턱의 가장 깊은 데가 승장입니다. 이 승장. 제일 깊은 데. 그래서 요 승장에서 뭐 1촌, 뭐 그냥 이렇게 내려도 되고 이렇게 재도 되고 거의 뭐 그 자리가 그 자리예요.
여기 치열은 남자 여우입니다. 남자는 오른쪽. 근데 이제 요 남자 여우를 얼마나 그 중요히 생각하냐는 그 침을 놓은 분들도 있는데, 뭐 꼭 남자는 오른쪽, 저 왼쪽에만 놔야 된다고 그런 법은 없어요.
1촌이니까
근데 어떻든 효과는 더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 남자 여우로 놓고 침을 놓으실 때, 뭐 예를 들어서 팔도 놓고 다리도 놔야 되겠다고 그러면은 팔부터 놓으셔야 됩니다. 위에서부터, 위쪽부터.
근데
그리고 오른쪽 왼쪽을 한 환자를 오른쪽 왼쪽을 놔야 되겠다면 남자 여우로. 왼쪽부터, 남자는 왼쪽부터 놓고 오른쪽을 놓고. 그게 이제 효과가 더 있다고. 뭐 경험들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맞겠죠. 아, 침청은 반대 방향으로 1촌에서 2촌이니까 여기도 30mm, 그냥 40mm, 40mm 쓰면 되겠죠. 40mm. 그래서 반대 방향으로 이쪽으로 여기서 찌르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고, 오른쪽에 찌르면 왼쪽으로 가게. 여기는 삼보도의 자침법입니다. 강화침감 자침법. 국한성 또는 강화성 침감. 이게 좀 아플 수도 있어요. 기능은 간과 기를 소통시키고 비장을 튼튼하게 하고 위를 조절하며 경련을 풀어주고 이통을 멈추게 한다. 주치는 급성 이염, 만성 이염, 소화기 궤양, 급성 이경련, 횡격막 근육 경련, 그 밑에 또 차멀미, 배멀미, 비행기멀미, 소화불량, 원발성 통경. 이게 그 원발성 통경은 아시죠?
생리 아니요.
모르죠? 초기 생리통을 원발성 통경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초기 생리통. 자, 이게 그 배멀미, 혹시 차멀미한 사람들 한번 해보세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는 옆에 사람이 놔줘야 되겠죠? 자, 본인이 놓기는 조금 그렇고 한번 놔보세요. 목사님 놓으시려고?
저도
놔주세요.
제가 아픔을 겪어보고
목사님 저 같이 하셔요. 장로님하고.
장로님 직접 오지 말고. 날 내 걸 가지고 보시면 나는 이게
예, 구각 바로 밑에서 1촌 정도 내려와서 반대 방향으로, 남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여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자, 우리 송권사님 같이로 그냥 두 개 다 찔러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네, 그렇게 찔러면 돼요. 근데 그렇게 심하게 아프진 않아요. 저도 저한테도 나봤는데.
30mm?
네, 좋아요. Good, good, good.
아니, 안 들어가.
그냥
쉬는데 뭐.
왜 사모님 못 놓고 계십니까?
그냥
휘어요? 그러면은 청피가 안 됐지.
이제 다 들어가.
예? 끝이 들어갔는데 그래요? 그럼 뼈에 걸리죠.
속으로
괜찮아요?
Good, good.
<laughs> 예, 예.
눈물 나네, 눈물 나.
그 혹시 소화를 잘 못 시키신 분들이 있다면은 제 경험으로는
내가 널
아니, 소화는 왼쪽이 어디?
물을 잘 드시는 게 좋습니다.
깔끔지 않네.
물.
트림이
근데 방향이
또 이쪽 들어가지.
잘 타죠.
양쪽 다 누가 다 넣는 거 아니야.
위치가 잘못됐어. 너무 바깥으로 들어가요. 느낌이.
사모님 양쪽 다
이따 봐요.
계속 이러고 있어야 되겠다. 이쁘대요.
우리
계속 선생님 이쁘대요.
지금 진 사모님은 우리 조윤희 권사님은 사모님 침을 놓을 때 너무 안쪽에다 놓은 거예요. 조금 더 바깥쪽에서 들어갔어야지.
여기 구각 여기
꼬리에서
네, 여기 라인 맞.
예, 그렇죠. 이 구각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고. 이 구각.
구각 안쪽으로 좀. 왜요, 왜요?
그렇게 안 아픈데 왜 그렇게 아니, 너무 안으로 들어갔어, 목사님도.
아니요, 아니요.
예? 목사님 너무 안으로 들어갔어.
<laughs>
빼고 웃지 마세요. 빼고.
안 아파.
목사님 아프실까봐.
하나도 안 아파.
제가 해드릴까요, 사모님?
지금 저기 침관들을 거의 안 쓰시는데 침관을 쓰면 좀 덜 아픕니다.
사모님 화났어요. 목사님, 사모님 화났어요.
전피할 때.
그냥 침관 쓰세요.
아, 그러고 참고로 하나 얘기해 드릴게. 이제 우리 태국 침노로 갈 거잖아요.
네.
12월 달에. 거기 가서는 가능하면 침관을 쓰셔요. 왜 그러냐면은 거기 가서 제가 침을 놔보니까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 같이 깨끗하들 안 해요.
네.
피부가 막 한마디로 말해서 땀에 뭐이 막 이제 좀 지저분한 사람, 정말 지저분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지저분한 사람은 저는 침 놓다가도 손을 그 스왑으로 한번 닦고 놔주고 그래요.
그러면 지극히
그러니까 가능하면 침관을 쓰는 게 좋습니다. 거기 가서. 그리고 처음 침 맞은 사람들은 침감을 쓰면 좀 덜 아파요. 이게 순간 탁 때려서 어차피 침 피할 때 아픈 거거든요. 침은.
침 맞을 자리를 이렇게 한번 닦고 하는 게 좋겠네.
뭐 찾아요?
침 하나 놓치셨나 봐요.
한의원에 가면
침 가늘.
어디 옷에 천에 찔렸나 보셔요.
때도 여기 얼굴 좀 있어요.
침 간 흘렸어요?
침간 흘렸어요?
이게 가지고 계시다.
사모님 옷에 꽂아진 거 아닌가 잘 봐요. 옷에도 꽂혀요.
아니 제가 아까 처음에 할 때 놓쳐가지고
네, 아까.
자석 없나? 자석.
그래, 자석도 필요해.
예.
자석이 있는데
자석 하나씩 갖고 다녀도 되는데.
네, 맞아요.
네.
자석이 왜?
자석을 해가지고 자석을.
아니 침을 잊어버려갖고 안 보인 데서.
이따가
저는 요거 끝났으니까 점심 식사하고 하시죠.
아니 좀 더 해요. 상관없어요.
자석 여기 있어. 자석 여기 있어.
아, 자석 있는데 강압편.
네. 위치를 잘 모르.
위통열 끝났어요.
아니
아니 한번 왔다
아 여기 다 끝났는 거예요?
네.
갔다 하면 이제
저 여기 있거든요.
아니 뭐 아직 40분도 안 된다니까.
두 개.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12시에 밥 먹고 가면 돼요. 1시까지 가면 돼요. 1시 조금 넘어서 가도 돼요.
아니 그러니까
아, 오늘 가봐.
근데 많이 12시에 가면 많이 기다려야 되니까.
아 여기 식당을 우리 한
그때 우리가 막 느껴져.
흘렸다. 여기 있다.
40
여기 있다.
목사님 엉덩이에 꽂혀 있습니다.
그거 봐. 그런다니까.
어, 첫 번째 큰일 났어.
엉덩이.
하나만 더 하고 갈까요?
네, 강압혈.
그러면 강화편이 강화편인데?
예. 예, 강압혈 하나만 더 합시다. 더 하고 갑시다.
네, 같이 가자.
자, 여기 중추조절 3고 평형혈이잖아요.
네.
3고라고 보통 얘기하죠. 이 병을이. 예. 고혈압, 고지혈, 고혈당.
네.
야, 강압혈. 이제 요 지금 아직 그 뒤에 안 가서 그런데 여기 보면은 제일 뒤쪽에 그 있어요. 처방이 평행법, 침법이 거기 제일 뒤에 보면 있잖아요. 이거 이표.
네, 네. 네.
여기 보면은 이제 어떤 것을 놓을 때 같이 놓으라고 이렇게 막 돼 있잖아요. 그걸 조금 이렇게 기억해 두셨다가 놓으면은 딱 하나만 놓은 것보다는 효과가 더 있죠. 그 견통혈이 상당히 여러 군데 들어가게 돼 있고, 신병혈, 간병혈, 또 강당혈, 강합혈 이런 거는 거의 다 같이 놓게 돼 있어요. 그게 다 통하니까 뭐 신장, 간, 심장 어차피 피는 그 걸러서 올라가는 거니까 다 통해요. 하나 망가지면 다 망가진다고 그래요. 아, 강합혈 하나만 더 놓고 그러면 식사를 하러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카첨 직하방으로 1.5촌 내려오고 주상골 방향으로 0.5촌 되는 거. 그러니까 앞으로 내려서, 아니 밑으로 내려서 앞쪽으로 조금 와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네.
우리가 여기 하면은 생각나는 혈자리 있으셔요? 경락할 때?
연곡.
조회.
조해. 근데 사모님 정확히 하시네.
왜?
조해. 연곡은 목사님 더 앞으로 해야 돼.
더 앞으로 가요.
여기
예.
예.
연곡은 그 이제 앞에 볼록 나온 뼈 밑에고, 조해는 내과첨에서 1촌이에요. 1촌.
아,
예. 1촌이고, 여기는 이제 1.5촌이니까 조금 더 밑에.
아.
어떻게 보면 침 놓기가 여기가 더 쉽습니다.
아,
1촌에는 잘 안 찾으면 그 뼈가 있어갖고 상당히 어려워요. 근데 1.5촌 내려오면은 잘 들어가요, 여기는.
조금 더 내려서.
예, 조금 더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앞쪽으로 조금 더 가고, 그 여기 지금 뼈에 그 그림을 보셔요.
예.
그 밑에 그림 뼈 그려지는 거. 여기는 좌우 교차 치열도 할 수 있고 동시 치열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0.5에서 1촌이니까 이런 데는 그냥 15mm 놔도 되고요. 발이 정말 큰 사람이면은 저는 이제 30mm를 쓸 때도 간혹 있기는 있는데 거의 여기는 15mm 놓죠.
30mm 조금 덜 놓으면 되잖아요.
그렇죠.
예.
침이 그러니까 15mm를 쓰다가 떨어져 갖고 15mm가 없으면 30mm 쓰셔요. 그리고 덜 찌르면 되는 거잖아요. 여기는 일보도 이침법 자침법이고 여기는 제삽 자침법입니다. 그래서 침감이 오지 않으면 뼈다 찔렀다 하면 좋고요. 국한성 침감, 방사성 침감. 기능은 경락과 맥락을 소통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어혈을 삭히고 통증과 압력을 해소하며 심신을 안정시킨다 그랬습니다. 압력을 해소하니까 이제 혈압을 내려주겠죠. 그래서 주치는 고혈압, 이거는 그냥 고혈압을 주치료하는 자리예요. 그리고 이제 그 밑에 그 하나 더 해놓은 거는 쇼크, 혼미, 고열, 정신분열증, 간질, 히스테리성 반신불수 등도 치료를 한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어떻든 여기는 고혈압을 가장 치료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혹시 혈압이 있으신 분들이면은 그냥 꾸준히 놓으세요. 꾸준히 시간 정해놓고. 제가 그 어떤 게 하나 있냐면요, 지금 저도 이제 이것도 아직 100% 없어지진 않는데 한 90, 한 5% 이상, 90, 한 6, 7%는 없어졌나요? 손끝이 한 3, 4년 전부터 저려요. 제가 뭐를 안 놔봤겠어요. 별거를 다, 하여튼 다 찾아갖고 다 놔봤어요. 그리고 같이 침 놓은 사람들한테 내 손끝이 저리니까 어디 좋은 자리 생각나면 알려주기도 해요. 안 나서요. 근데 이제 가장 그 원초적인 자리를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팔이니까 측삼리, 측하삼리를 지금 계속 놓습니다. 하루는 왼쪽, 하루는 오른쪽. 그리고 이제 신병혈, 그래, 거기, 아니, 이제 신관을 또 이제 왔다 갔다 놓거든요. 제일 효과가 높아요. 이게 지금 놓은 것 중에.
측삼리, 측하삼리, 신관 이러시대요.
예, 신관. 근데 뭐까지 좋아졌냐? 제가 이명이 온 지가 30년이 넘었거든요. 이것도 100% 없어진 것은 아닌데 아주 줄어졌어요. 살짝 나요. 그냥 요거 손가락 놨으려고 침을 놓는데 이것도 없어지는 거예요. 자, 강화표를 한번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놔보시게요.
아니, 저는 조회 때문에 질문이 있는데요.
네.
저도 정확히 잘 몰라서 여기에서 이렇게 쭉 오면 살짝 넘어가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여기 조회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여기 이제 내과 첨이잖아요. 이거 제일 볼록 나온 데서 1촌이니까 지금 사모님 점 찍은 데쯤 되는데, 예, 요 정도 되는데 여기를 잘 만져봐야 돼.
네, 조회. 맞아요.
뼈 높은 데다 침을 놔갖고는 절대 안 들어가잖아요.
네.
살짝 들어간 자리, 약간 조금 여기보다는 앞쪽이 될 것 같은데, 그러죠?
네, 오케이, 오케이. 네, 느낌 있어요.
예, 그러죠?
네.
그리고 요 밑에는 그 뼈가 지금 요 그림 있잖아요.
네네.
뼈하고 뼈 사이인데 여기는 잘 들어간다니까요.
네.
예. 여기 놓으면 돼요.
그거를 못 잡아가지고 진짜.
여기하고 여기랑 위치.
예. 이제 지금 강화표는 여기다 놔야지.
아니 뭐 바로 그 저 뼈 밑에 아니에요?
조회는 여기고.
뼈 밑에.
예, 한번 놓고 가보게요.
아니고.
조회가
아니, 여기는 조회고 지금 강화피를 놓으려면 여기다 놓으시라고. 좀 더 밑에. 거기는 뼈 바로 밑에니까 침이 잘 들어가요.
그래도 생각보다 쉽네요. 오케이.